자, 또 도깨비 형님이 또 나무를, 나무를 좀, 요, 요거 하나면 되나?
공부 그 공부인데 제가 이제 어.
아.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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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자, 아, 같이 올라가 보자.
던져. 아, 올라간 다음에 한번 던져.
으차.
던지고 안 되면 가는 거야. 이 두 개네. 이거만 돼. 이거 와.
아. 자, 또 어르신 조금이라도 나무를 해드리려고 끌고 올라시려고 또.
아이고, 어르신 무거워요, 아주.
아이고.
야, 이렇게 보니까 어르신 밭이 크네.
아, 그럼요.
끝에가 봐, 어르신 밭.
어?
밭이 커.
아, 천육백 평이라.
옛날에 저 끝에까지 다 농사를 했다는데.
그럼. 이거 혼자 웬만한 사람 농사 짓기도 힘들어.
그리고 산 밑에 아늑하게 들어앉아 있어가지고 농사가 잘 됐나 봐.
야, 근데 저기 나무 땔감 뭐 엄청나다. 어? 야.
아, 근데 오늘 이상하게 내 다리가 없네.
아니, 근데 어르신 막 혼자 떠드시는 거 보니까 좀 취한 게 내려간 것 같은데, 형님. 예? 아니, 아까는 안 떠드시더니 계속 혼자 막 떠드시거든요. 좀 체한 게 내려갔나 봐. 아휴,
우리 이왕 올라오니까 두 개, 한 개씩 끌고 가자.
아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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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것도 있어, 여기.
아휴,
큰 건 내가 끌고 갈 테니까.
아휴,
또 있어, 내 거기까지 갖다 줄게.
아휴, 아이고야.
날이 안 좋아질라 하나 봐. 원래 애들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내 다리가 없어.
아니요. 아니요. 아휴, 아휴.
요 가벼운 거 끌고 와.
가서 장갑을 갖고 와야 되겠다.
이거 두 개만 해도 그래도 어르신 며칠 뗀다.
어. 이제 뭐 사람들 자주 오겠지 뭐.
이거 끌고 와.
어.
이거 끌고 와.
장갑 없어도 되겠나? 자. 아, 오늘 이상해, 이상한 기운이 없네. 형님도 기운이 없지?
나도 그래. 올라오면서 진을 다 뺐잖아.
아휴.
자꾸 미끄러지고.
아니, 아이젠이 있었는데 못 찾았어. 세상에. 그래, 아이젠을 찾으려고 계속 배낭을 뒤졌는데 없더니 찾아보니까 있네.
찾아서.
아, 내려갈 때.
아,
아, 위험해. 내려갈 때도 아이젠, 아이젠 하고 가는 게 나아. 아우. 아.
아, 근데 진짜 낭떠러지 떨어질까 뭐 막 무섭더라요. 짐은, 배낭은 무겁지, 미끄러지는데, 와, 진짜 겁나더라, 오늘. 와. 낭떠러지 떨어질까 무섭더라.
죽어.
아. 죽어, 죽어.
이거만 해도 어르신 두토막이 바로 떼는데.
그래. 아휴. 저, 우리 돌수 형님, 간다! <laughs> 자, 저도, 저도 지금 장가 안 깼지만 이거 나무를 끌고 내라는 특명을 또 주셔가지고, 저라도 뭐, 저도 뭐라도 좀 도움을 주시, 도움을 드려야죠. 아이고, 체력이 안 돼가지고. 그나마 뭐, 좀 작은 거를 주셔가지고 끌고 가봐야죠. 아이고, 이건 뭐 영상 찍으면서 뭐 끌고 가려니 쉽지 않네요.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야. 자, 잠시만요. 아이고, 이 좀 영상을 내려놓고 땡긴 다음에.
아이고, 우리 시골 플랫폼.
뭐 영상 찍어야지, 끌고 가야지, 정신이. 진짜 유튜브 고달프다. 요거는 그래도 내가 끌고 와야지. 뭐라도 해드리고 해야지. 자,
이거만 해도 어르신 끝인데.
아이고, 야, 걸렸다. 걸렸어요. 아이고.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영상 찍으려다 다질 뻔했네요. 아이고, 일단 끌고 왔습니다. 아휴, 요거 뭐 두 개만 톱으로 잘라가지고, 예? 땔감 해드리면은, 아이고, 아이고. 야, 이게 뭐, 그냥 끌고 내려도 힘든데, 예? 영상을 찍으면서 끌고 내니까 쉽지가 않네요. 아이고. 그래도 어차피 끌고 내려온 거 마무리 요 밑에 끌고 가가지고 굴려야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뭐 나무, 이쪽에 나무를 딱 굴리면 딱인데,
그다 놔두라고 사람 밀고 집에
뭐 바로 바로 해, 바로 이거 뭐 저기 잘 잘라가지고
난 그냥 안 하고 이게 이게 색깔을 세운다 자고 넣거든. 나도 그런 사람 거는.
이거 놔두라고요?
그래 놔두면 내가 써먹거든요. 색깔이 장으로 써가지고.
아. 자, 우리, 우리 장사이신 형님이 또 나무를 하나 또 끌고 오시네. 형님, 여기 나무 놔두라는데. 어르신 여기 나무, 나, 나무 놔두라는데.
왜?
뭐 여기 저, 석가래 하는데 쓴다고.
아니야, 그 가시나무는 잘라 써야 돼.
그러니까.
집에서 아니 고랑 집에
그 저거는 석가래 한 대 쓸 때 모르지, 그거는.
어, 그러니까.
요거는, 요건 따개고.
어. 이거 놔, 이거 놔둬야겠다, 이거.
그, 아우님 그거 좀 풀어서 날 좀 줘, 그러면. 밧줄.
예?
밧줄, 요 한 개 더 끌고 갔어.
어.
조금 갖고 말라는
그 요거는, 요거는 놔둬야겠다, 여기다.
그런 나중 그만 먹는다고 그만 잘해 저기 공정하고 그만 잘해.
아, 집 주변에 아직도 이렇게 눈이 쌓여 있는데.
그 저거는 목이 안 좋아져.
어휴.
그만 그래 막
지금 저 시골 플랫폼님하고 둘이서 땔감을 하고 있어요, 땔감.
여기다가 딱 내려놓고.
그거는 쓰면 되겠다.
그렇지. 예, 요거는, 요거는, 예.
아니, 아니, 밧줄.
밧줄.
아, 이게 겨울에 추울 때보다 이게 날씨가 풀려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노고리한 게 이게 사람 영 매가리가.
노고리. <laughs> 노고리.
더군다나 우리 택시, 저 태백 택시 기사들은 어제 때가 빠지게 일을 해가지고 오늘 아주 저 매가리가 없어요, 매가리.
그런. 아유, 진짜. <laughs> 아,
아, 매가리는 없지만 사람은 그래서 땔감 한 개라도 더 해다 드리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아, 아, 아. 확실히 봄 되니까 뭐, 내가 형님 말대로.
없지, 매가리 없지. 이게 겨울이만. 근데 봄 되면 사람이 노고리한 게 만사가 귀찮다니까.
아,
요거만 해도 하루 떼잖아.
그럼. 진짜 메가리 없다. 아우. 야, 우리 천, 천하장사님, 우리 형님이 뭐, 메가리가 없다고 할 정도니 뭐.
하나 장사도 먹어.
아, 아,
우리가 저, 우리 저, 성 사장 생각을 한번 해보고, 응?
아,
일주일씩 요새 막 뻗치게 하더만.
빡시게 했죠, 계속.
그러니까 매가리가 없지.
아,
나도 요번에 오 일, 육 일 연장, 육 일 연장 했는데.
아, 오, 연짝으로, 연짝으로요? 저는 눈 올 때도 계속 했어요.
그러니까.
돈 되니까, 눈 오면 돈 되니까.
그러니까.
아,
아이고, 어르신께서 이번에 나무를 그 많이 떼셔가지고.
아. 저거 카메라 제가 드릴까?
아니요. 우리 시골 플랫폼님 하나, 저 하나
아이고.
끌고 가가지고 할아버지 저 준비도.
아이고.
할아버지 나오세요.
짱! 오호, 예야! 오, 구멍아!
아, 네.
딱 됐다. <laughs> 아이, 또 어르신들 감동하시려고 딱 또 오셨네. 감독관, 우리 굴빛이.
할아버지 조금 내려간 것 같아요.
뭐, 눈 그런 거 있는데.
<laughs>
그 똑같이 하나 또 있는데, 그런 게 못 하는 거는데.
예?
뒤로 그냥 또 있지.
조그만한 거요? 짧, 어.
짤막한 또 있어요.
그건 여기다 못 하려고 놔뒀어.
어.
이다, 이 못해, 다, 나가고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저번에 남겼지.
아, 그거 받치려고?
어, 이, 이 빼고 다.
아, 아.
아, 아.
밑에 받치는 정도 한다는.
그래가, 다, 다, 다 그걸 해놨더라고. 끊어놨더라고.
어. 아이고, 여기 언제 그렇게 이렇게 또 다 망가졌냐?
한 몇 달을 겨우, 나도 뱅가지고, 소만지도 그러지.
아, 다 망가져 버렸네.
그 막아줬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옛날 잡혀가지고.
그렇지. 이게 뭐, 비 오고 눈 오고. 어, 어르신 일로 오세요.
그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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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데. 아까 그냥 그래.
요거 제가 끌고 거는 여기 위에다 올려놨으니까 나중에 석가래, 석가래로 쓰시면 되지.
제, 제, 나가 봐야지, 뭐. 나가 봐야지.
어, 봐야지.
그 석가리 하면 되겠다.
그럼, 어.
그냥 그냥 안 돼.
좋네.
뭐, 뭐 어르신 벌써 멀리서 봐도 딱 보다 뭐 그거 놔두라는데 뭐.
아이고, 산골에서 한 일, 이 년 살아보시네.
<laughs> 전문가신데. 아이고.
그 돌에 이제 사는데 뭐 하더니. 이거 사람이, 소난 소리, 개부터 소난이 따라가 봐. 이거 소난이 떨어지면 이거 소난이 있잖아. 요 동네다 저서 막 가지고.
근데 저 석가래 나, 나무 저쪽에, 요쪽에, 요, 요쪽에 걸 당장 바, 당장 바꿔야 되겠는데?
이 자체 나간 게 전부 소난 사거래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 모두 들어갖고 이게 산책 막 빠가지고 막
어르신, 요거는 지금 바로 바꿔야겠는데?
뭐요?
요 위에 거는 지금 다 삭아버렸어.
아이, 그건 비 안 새. 야, 비가 한 번도 안 새. 뭐 또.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다 삭았다고.
아, 그, 뭐, 어디, 어디에서 그렇지. 이상한
요, 요, 가운데 거, 요 가운데 거 요거는, 요거는 그래도 있는데, 여기, 여기 거는 그, 뭐, 어, 안 쓰면 관계없지, 뭐.
비, 비가 안 된다니. 비가 안 된데 뭘 뜯어. 저자 비 안 새면 고쳐야지.
그렇지.
그 내 돈 다 있는 사이지만 내가 전부 이 기술자인데 있는데.
<laughs>
이 저때를 저때까지 내가 싸야겠다니까네.
어, 맞아.
대단하시네.
그래도 아들 와 거들주지도 않고 내 혼자 꺼, 꺼 올라가요.
오, 굴, 굴린다. 됐다. 아이고, 참.
저건 참, 뭐지, 아가리랑 끌어 패면 되지. 지금 이제 다 내려왔네.
어,
그 소나무 두 토막이 있는데, 이런 게 두 토막이 있단 말이야, 짧은 게.
어.
하나가 오기만 해가 그건 못 쓰고, 이제 또,
야, 근데 저 드론은 뭐 안 찾아가네. 이게 누가 잊어버린 거. 저 비싼 건데, 이게 드론이.
뭐이,
이거 드론, 드론. 여기 드론이죠. 어르신 알잖아.
그 공짜도 그날도 떨어져가지고 자지 못해가 내비를 가는 데 줬더라.
방송국 애들이, 그럼요. 방송국 애들이 왔다가 촬영하고
그 방금, 그, 그 출연자가 그거 같구나.
드론이 어디 떨어져 버려, 잊어버리고 안 갖고 가네. 오래돼가지고 뭐 쓰지도.
그 공기처럼 다, 뭐, 오감 소리, 하고 뭐, 뭐, 그, 저놈에 있는 사람 다 들리지.
<laughs> 네.
온, 온 노와 땅에 다. 그 비행기처럼 엉엉 쏘라거든요. 뭐, 음. 까먹 올라가, 눈이 까먹 올라간다고.
그렇죠. 아이고.
이건 안 따세요.
예, 다시다. 덥다, 더워, 오늘. 아우, 오늘 이 위에 잠바, 이 잠바 벗어야겠다. 저도 잠바 벗어야겠어요. 아우, 더워요.
아, 주역점이라고.
아, 삼척은 확실히 태백보다, 태백보다 더 더워. 아우.
여간 이, 아마 저, 조우지 수영 따라와서 애 주간데, 한 칠, 팔 년 넘었는데, 뭐, 그게 안돈, 부드는 안 되는데, 저기서. 이건, 이게 이제 얼마인데, 이, 삼 년밖에 안 돼.
어.
이건 뭐 내가 내 돈 다인데 비가 안 새지. 아. 저건 오래 이제 저 비가 안 새는데, 이게 뭐 날아가지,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깊이 이렇게 갑자기 가려야 되고.
그러니까.
이 원래는 깊이 올라가려면 사 년 만에 가려야 돼요.
음. 삼 년, 삼 년, 삼 년.
그래야 머리, 예, 그래야 깊이 사지 않아야지.
음.
그저께 소고들하고, 소고기 같으나 이런 비가 또 썩게 안 해요.
네.
그래서 뭐, 그냥 거기 말려가지고, 두 개 아니면, 뭐, 산단 말이야, 그게.